자, 이렇게 쫙 여러분 보이시나요? 지금 벚꽃길이 지금 멋있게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양쪽으로 이렇게 벚꽃이 심겨져 있습니다. 요 밑으로는 신비마을 아파트와 광교 한신휴 아파트가 우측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느티나무에서는 이렇게 새파란 잎이 피어 있고요. 자, 벚꽃길입니다. 저쪽에는 지금 벚꽃 비가 내리고 있네요. 오늘 저녁서부터 비가 온다고 그러는데 비가 오면은 이 꽃잎이 또 다 떨어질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직박구리가 왔다리 갔다리 하거든요. 왔다리 갔다리인데 직박구리도 꿀을 따먹더라고요. 벚꽃 꿀. 새소리 들리시죠? 저 직박구리도 지금 꿀을 먹기 위해서 이렇게 꽃잎 속에다가 이제 그 부리를 넣고서 빨아먹고 있습니다. 진해까지 갈 필요가 없습니다. 가까운 이게 승학산 오시면은 이렇게 벚꽃길을 이렇게 걸을 수가 있습니다. 가족끼리 한번 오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비가 와서 떨어지면 어떡할까요? 아유, 이게 빨리 오셨으면 좋겠는데. 자, 이렇게 하늘길로 좀 보겠습니다. 그동안 미세먼지도 많이 거치고 나들이 하기에도 참 좋은 건데 이렇게 바람이 부르니까 이렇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벚꽃 비가 내리고 있네요. 아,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눈비가 내리고 꽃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운동장까지 이렇게 왔고요. 또 그리고 다 오면은 그 이제 산 벚꽃이 또 산에도 이렇게 쫙 피어 있는데 아주 그 오래된 벚꽃이거든요. 그래서 나무가 굉장히 커요. 올해도 이렇게 멋있게 피었습니다. 자, 이게 예비군 주차장입니다. 예비군 주차장에는 주민들이 운동할 수 있는 운동시설들이 이렇게 돼 있고요. 하얀 지붕의 천막은 배드민턴장입니다. 혹시 벚꽃이 며칠 이렇게 유지를 한다면은 이곳에 오셔서 한번 구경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승학산 벚꽃길이었습니다.